김장철이었습니다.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며느리, 김치 담갔어. 가져다 줄게. 아, 네. 감사합니다. 속으로는 한숨이 나왔습니다. 또 시작이구나. 다음 날 아침, 현관벨이 울렸습니다. 시어머니였습니다. 뒤에 김치 박스가 가득했습니다. 어머니, 이게 다예요? 응, 10포기 담갔어. 겨울 동안 먹어. 10포기. 우리 부부 둘이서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많긴. 김치는 많아야 해. 우리 집 김치가 최고야. 시어머니가 웃으셨습니다. 친정 김치보다 나을걸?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어머니는 1시간 동안 계셨습니다. 김치를 냉장고에 하나하나 넣으시면서 이건 바로 먹는 거고, 이건 좀 익혀서 먹고, 이건 김치찌개용이야. 네, 네. 대답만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김치로 가득했습니다. 한숨이 나왔습니다. 저는 친정 엄마 김치만 먹고 자랐습니다. 30년을. 친정 엄마 김치는 새콤달콤했습니다. 아삭아삭했습니다. 딱 제 입맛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댁 김치는 달랐습니다. 짰습니다. 젓갈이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늘 냄새가 강했습니다. 먹을 때마다 속이 거북했습니다. 하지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김치가 제 입맛에 안 맞아요. 그런 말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뭐, 우리 집 김치가? 30년 담근 김치가? 친정 것만 좋아? 상상만 해도 끔찍했습니다. 그래서 참았습니다. 매년 김장철마다 시어머니가 김치를 가져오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억지로 먹었습니다. 아니면 남편 몰래 버렸습니다. 올해도 그럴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10포기는 너무 많았습니다. 버리기도 아깝고 그렇다고 먹을 수도 없고 고민하다가 생각했습니다. 친정에 갖다 드리면 어떨까? 엄마는 김장을 안 하셨습니다.
허리가 안 좋으셔서 올해는 김치 사 먹어야겠다. 며칠 전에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래. 엄마한테 드리자. 어차피 시어머니는 모르실 테고. 이틀 뒤 남편이 출장을 갔습니다. 기회였습니다. 김치 5포기를 차에 실었습니다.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가벼웠습니다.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1시간 거리였습니다. 도착했을 때 엄마가 나오셨습니다. 어? 딸, 갑자기 웬일이야? 엄마, 김치 가져왔어. 김치? 차에서 박스를 꺼냈습니다. 시어머니가 주신 거야. 엄마 드리려고. 엄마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어머, 고마워라. 딱 김치 필요했는데. 다행이다. 많이 먹어. 엄마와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시어머니 김치 맛있어? 엄마가 물으셨습니다. 응. 뭐? 애매하게 대답했습니다. 너 표정 보니까 별로구나. 엄마, 괜찮아. 입맛은 다 다른 거야. 엄마가 웃으셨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한테는 맛있다고 해야지. 당연하지. 매번 그래. 힘들겠다, 우리 딸. 엄마가 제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냉장고에 김치가 반으로 줄었습니다. 후련했습니다. 이제 5포기만 먹으면 됩니다. 천천히, 조금씩. 겨울이 지나가면 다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며느리, 김치 맛있어? 네, 감사히 잘 먹고 있어요. 거짓말이었습니다. 거의 손도 안 댔으니까요. 그래, 다행이다. 우리 며느리 입맛에 맞나 걱정했어. 맞아요. 정말 맛있어요. 또 거짓말. 내가 30년 담근 김치인데 친정 김치보다 낫지? 가슴이 찔렸습니다. 네. 그럼 됐다. 많이 먹어. 전화를 끊었습니다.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정말 못 먹겠는걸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남편 성민이 물었습니다. 여보, 엄마 김치 다 먹었어? 아니, 아직 있어. 엄마가 자꾸 물어보시네. 맛있냐고.
맛있다고 전해줘. 남편이 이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근데 냉장고에 김치가 별로 없던데? 응. 심장이 쿵 떨어졌습니다. 엄마가 10포기 주셨잖아. 근데 5개밖에 없어. 그게 설마 버린 거야? 아니야. 너무 크게 대답해버렸습니다. 남편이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봤습니다. 그럼 어디 갔어? 친구 줬어. 김치 없다고 해서. 거짓말이 점점 커졌습니다. 아, 그래. 친구가 좋아했어? 응, 맛있대. 남편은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찜찜했습니다. 들킬 것 같았습니다. 2달이 지났습니다. 설날이 다가왔습니다. 시댁에 가야 했습니다. 명절 전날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며느리, 내일 올 때 반찬통 좀 가져와. 반찬통이요? 응, 김치 더 줄게. 다 먹었을 것 같아서. 아, 아니에요. 아직 있어요. 설날이면 다 먹었을 텐데. 내가 더 담가놨어. 정말 괜찮아요, 어머니. 에이, 가져와. 많이 먹어야지. 전화를 끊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떡하지? 또 김치를 주신다고 합니다. 냉장고에는 아직 4포기나 남아있는데. 설날 당일 시댁에 갔습니다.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들어와. 거실에 앉았습니다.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시누이들도 왔습니다. 큰 시누이 은주, 작은 시누이 은정. 올케 언니, 오랜만이에요. 그래, 잘 지냈어? 차례를 지냈습니다. 음복을 먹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며느리, 오늘 김치 더 가져가. 아, 괜찮아요. 아니야, 가져가. 김장 김치 금방 떨어지잖아. 정말 아직 있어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갸웃하셨습니다. 그래. 그럼 좀 이따 냉장고 확인해 보자. 식은땀이 났습니다. 확인하시면 안 되는데. 내 포기밖에 없는 게 들키면 어디 갔냐고 물으실 텐데. 점심을 먹고 설거지를 했습니다. 부엌에서 은정이 들어왔습니다. 언니, 제가 도와드릴까요? 아니, 괜찮아. 언니, 저번에 친정 갔다 왔어요.
응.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언니 친정 근처 사니까 한번 들렀거든요. 그래. 어머니가 김치 드시던데요? 손에서 그릇이 떨어질 뻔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담근 김치랑 똑같더라고요. 그래. 혹시 언니가 드린 거예요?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응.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왜요? 어머니 김치 맛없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요. 은정이 저를 째려봤습니다. 친정 어머니가 김치 없으시다고 해서. 그럼 사드리지. 왜 우리 어머니 김치를? 미안해. 언니, 이건 아니잖아요. 은정이 거실로 나갔습니다. 망했습니다. 완전히 망했습니다. 잠시 뒤 며느리, 시어머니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부엌에서 나갔습니다. 시어머니가 서 계셨습니다. 얼굴이 굳어 있었습니다. 은정이한테 들었어. 어머니, 내가 준 김치 친정에 갖다 줬다며? 온 가족이 저를 봤습니다. 남편도 시누이들도. 네. 고개를 숙였습니다. 왜? 친정 어머니가 김치가 없으셔서요. 사드리면 되잖아. 왜 내 김치를? 죄송합니다. 맛없어? 내 김치가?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럼 뭐야? 왜 친정에 갖다 준 거야? 시어머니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너무 많이 주셔서. 많으면 냉동하면 되잖아. 그리고 사실은 숨을 깊이 들이쉬었습니다. 제 입맛에 안 맞았어요. 정적이 흘렀습니다. 시어머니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뭐? 죄송합니다. 하지만 정말 못 먹겠었어요. 내가 30년 담근 김치가 내 입맛에 안 맞아? 너무 짜고 젓갈 냄새가 강해서. 이게 지금. 시어머니가 소파에 주저앉으셨습니다. 큰 시누이가 저를 노려봤습니다. 올케 언니, 이건 너무하잖아요.
미안해요. 어머니가 정성껏 담그신 건데. 알아요. 하지만. 하지만은 무슨, 먹기 싫으면 거절하든가. 남편이 제 팔을 잡았습니다. 여보, 나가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현관 앞이었습니다. 남편이 저를 봤습니다. 당신 왜 그랬어? 미안해. 엄마 김치가 그렇게 맛없었어? 응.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럼 진작 말하지. 왜 친정에 갖다 줘? 말할 수가 없었어. 어머니한테. 그래도 그렇지. 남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지금 어떡하게. 엄마 완전 상처받으셨어. 나도 알아. 들어가서 사과해. 응. 다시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시어머니가 우시고 계셨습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생각했습니다. 이게 제 잘못인가요? 5분 집중 장치. 저는 나쁜 며느리일까요? 입맛이 안 맞는다고 솔직하게 말한 게 그렇게 큰 죄일까요? 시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됐어. 나가. 어머니, 내가 내 김치가 그렇게 맛없었구나. 그게 아니라 30년을 담갔는데 며느리 입맛도 못 맞췄네. 시어머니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다시는 안 담가줄게. 걱정 마. 어머니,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럼 무슨 뜻이야? 저는 일어섰습니다. 저도 제 입맛이 있어요. 뭐? 어머니 김치가 맛없다는 게 아니에요. 다만 저는 친정 엄마 김치 맛에 익숙해서. 그래, 친정 김치가 최고지. 어머니, 이제 알았어. 내가 우리 집 음식을 별로라고 생각하는 거. 그게 아니에요. 그럼 뭔데? 김치를 왜 친정에 갖다 줘? 저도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억지로 먹는 것보다 나았으니까요. 시어머니가 멈췄습니다. 뭐라고? 저는 지금까지 어머니 눈치 보느라 다 먹었어요. 억지로요. 맛없는데도요. 이 며느리가 지금. 하지만 이번엔 너무 많았어요. 10포기요. 우리 둘이 어떻게 먹어요? 그럼 냉동하든가. 냉동해도 결국 제가 먹어야 하잖아요. 맛없는 김치를요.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봤습니다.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너 정말 죄송하지만 저도 제 입맛이 있어요. 성민아. 시어머니가 남편을 불렀습니다. 이 여자 데리고 나가. 엄마. 당장. 남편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가자. 집을 나왔습니다. 차에 탔습니다. 남편이 시동을 걸었습니다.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당신 오늘 너무했어. 남편이 말했습니다. 나도 알아. 엄마가 얼마나 상처받으셨는지 알아? 응. 왜 그렇게 말했어? 맛없다고. 사실이잖아. 사실이어도 말하면 안 되는 거 있어. 남편이 소리쳤습니다. 저도 소리쳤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참아요? 평생 억지로 먹어요? 당신. 어머니는 제 입맛 한 번도 물어본 적 없어요. 그래도 뭐요? 며느리니까 무조건 받아먹고 감사해야 해요? 남편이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남편은 먼저 들어갔습니다. 저는 차에 한참 앉아 있었습니다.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친정 엄마에게 전화했습니다. 엄마. 왜? 무슨 일이야? 시댁에서 싸웠어. 김치 때문에? 응. 들켰어. 엄마가 한숨을 쉬셨습니다. 미안해, 엄마. 내가 쓸데없는 짓을. 아니야. 내 잘못 아니야. 엄마. 딸아, 입맛은 어쩔 수 없는 거야. 내가 못 먹겠는 걸 어떡해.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너무 속상해 하셨어. 속상하시겠지. 근데 넌 어때? 넌 속상하지 않아? 나. 응. 넌 몇 년 동안 못 먹는 거 억지로 먹었잖아. 그건 내 마음은 누가 위로해줘? 엄마 말에 울컥했습니다. 엄마. 딸아, 넌 잘못한 거 없어. 그냥 솔직했을 뿐이야. 전화를 끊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남편은 거실에 있었습니다. 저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누웠습니다. 천장을 봤습니다. 나는 나쁜 며느리일까? 계속 그 생각만 들었습니다.
일부 종료. 김치 하나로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시어머니의 정성, 며느리의 솔직함. 누가 옳고 누가 그른 걸까요? 아니면 둘 다 틀린 걸까요? 이제 이 싸움은 어떻게 될까요? 소리극장 구독 후 다음 이야기를 만나보세요.